한쪽 뒤. 아씨.
그냥 빠져, 빠져. 나무 뒤로 빠져. 바로 걸로 혼자 갔네. 존나 호전적이네. 저 나무 뒤에 보이죠? 애들 왔다 갔다 하는 거.
예.
S, E.
저 앞에 있다. 잡았어요.
예.
한 마리 더 남았네. 아, 그럼 다 잡았네. 아님, 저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. 일단 기어서 조금씩 앞으로 가시죠.
예, 가고 있어.
쟤네 거 좀 뜯어볼까요?
아니요, 가지마.
탄이 애매한데. 아니, 5탄 몇 발 있어요?
그래요? 저 많은데 그럼 그 루팅 해봐요. 애들 거. 내 쪽으로 온 것보다 그 루팅한 게 더 나아요. 그럼.
헐. 안 되겠다. 시간이 없어.
뛰어야 돼요. 5탄 필요해요?
예.
아이씨, 그래 오면 나 다 들키잖아.
나무 앞에서, 나무 앞에서 30발만?
아이씨, 잠시만요. 넘나게 안 먹혀요. 48 떨궈놨어요.
형님, 좀 옆으로 닦아서 들어가시죠. 왼쪽으로. 언덕 위에 있을 것 같은데. 쟤네 이쪽 쏴요.
예.
언덕, 저기 바위 한, 바위, 그 언덕 바위 앞에 있어, 바로 있어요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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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저 올라갔어요.
냅둬, 냅둬. 우린 2J 해야 돼. 내 왼쪽에 한 놈 있는 것 같다.
네. 그쪽 한 명 넘어갔거든.
좀 바위 뒤편에 있지 않을까요? 저희 말고 한 squad, 두 squad 정도 사. 오, 아님.
개꿀.
그냥 온 놈들만 잡으면 되네.
일단 위치 확인된 거는 저 산 위에 한 놈뿐이니까.
예.
내 왼쪽이 위험하거든요. 내가 봤을 땐. 그쪽에 내가 보고 있을게요.
예. 아님 봤어요, 봤어요.
둘 싸운다.
죽었다. 싸웠어. 위에 있는 놈이 싸웠어요.
나이스. 언덕에 아직 살아있어.
예.
내 쪽 소리 들린다.
네.
샷건 괜히 버렸네.
하나 먹을게요.
한 놈 내려온다.
네. 봤어요.
샷!
이야! 이야. 완전 nice.